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이 관보에 고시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선 공약으로 추진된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이 결실을 본 겁니다. 대전에 있는 방산기업들은 기대에 차올랐습니다. 국토부가 밝힌 이전 취지대로 방위사업청과 유기적 연계와 협업, 시너지 효과 창출을 바라고 있습니다. 대전에 있는 방산기업은 이백삼십여 곳으로 국내 방산기업의 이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방위사업청이 과천에 따로 있음으로 인해서 사업 협의라든가 이런 부분에는 다소 문제가 좀 있었는데, 앞으로는 국방산업의 추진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입지가 확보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실질적인 경제 효과를 거두려면 방산기업 추가 유치가 필요한데 현재까진 대기업 한 곳이 투자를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최근까지 논산시가 방위사업청 유치 경쟁에 나섰던 터라 방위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 논산과 계룡 등 인근 국방 관련 도시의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도 관건입니다.
방산업의 핵심 그 시도로 함께 키우는 것은 서로 긴밀히 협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역 이기주의로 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방위사업청과 국토부 등 관계기관과 협의해 조만간 이전 부지와 시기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